United one five three, contact Scottish one two nine one, please. Morning.
Okay, uh, one two nine, I missed the last digit.
승객을 가득 태우고 인천공항에 접근하고 있는 비행기.
It's uh, one two nine decimal one.
Nine decimal one, good day.
seven nine three, ground.
Have our organic ground. We are ready. Go.
손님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비행기는 안전하게 착륙했지만 기내 여기저기서 불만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헐, 착륙한 지 한참 됐는데 아직도 못 내리고 있다니.
가까운 활주로에 착륙했으면 더 빨리 내릴 수 있었던 거 아닌가?
이용객이 많은 주말 또는 휴가철에 공항을 이용하셨다면 이런 답답함을 느꼈을 가능성이 꽤 높다고 할 수 있는데요. 가까운 활주로에 착륙해 이동거리를 줄였다면 조금 더 일찍 도착할 수 있었겠다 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이 탑승한 비행기가 가까운 활주로에 착륙할 확률은 매우 낮습니다. 착륙 활주로는 공항 중심에서 먼 위치에 있기 때문입니다. Attention please. This is the final call for Bangkok Air flight number zero three eight to Tokyo. Departing passengers. 가까운 활주로, 먼 활주로, 공항 중심 지역에서 가까운, 먼. 네, 그렇습니다. 공항에서 비행기들의 움직임을 살펴보면 터미널에서 가까운 활주로는 이륙하는 비행기가, 터미널에서 먼 활주로는 착륙하는 비행기가 이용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륙하는 활주로는 공항 중심에서 가깝고 착륙하는 활주로는 공항 중심에서 먼 곳에 위치하는 것이죠. 이와 같이 두 개 이상의 활주로가 있는 공항들은 활주로 길이에 차이를 두고 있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칠일 이후 네 개의 활주로가 운영될 예정인 인천국제공항도 활주로 길이의 차이를 두고 있습니다. 활주로 일, 이, 사 번의 길이는 삼천칠백오십 미터인 반면 활주로 삼 번은 사천 미터로 이백오십 미터가 더 깁니다. 두 개의 활주로를 보유하고 있는 김포국제공항도 활주로 길이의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요. 터미널에서 가까운 안쪽 활주로는 삼천육백 미터, 터미널에서 먼 바깥쪽 활주로는 삼천이백 미터로서 이륙용으로 이용하는 안쪽 활주로가 사백 미터 더 깁니다. 프랑스 파리의 샤를 드골 공항도 활주로가 네 개인데요. 가장 긴 활주로의 길이가 사천이백십오 미터이며 짧은 활주로는 주로 착륙 활주로로 사용하고 긴 활주로는 이륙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활주로의 길이는 왜 다른 걸까? 비행기의 크기와 무게가 달라서 이륙 중 긴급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 항공기는 이륙 과정에서 이륙 결심 속도까지 도달하지 못하거나 갑작스런 이상이 발견되면 즉시 활주를 멈추고 정지해야 하는데요. 이런 비상 상황에서 항공기는 착륙할 때보다 훨씬 긴 활주로를 필요로 합니다. 비상 정지거리를 감안해야 한다면 착륙할 때도 긴 활주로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듣고 보니 그러네요.
만약 착륙하던 비행기가 적절한 착륙 타이밍을 놓쳤다면 다시 급가속하여 공중으로 비상할 수 있습니다.
토가.
헛, 이게 바로 go around?
굳이 활주로에 내려 오랫동안 달릴 필요가 없는 것이지요. 비행기가 활주로를 달릴 때 반드시 도달해야만 하는 속도 브이원은
V one.
양력을 얻을 수 있는 최소 속도로서 이 속도에 도달한 비행기는 이륙을 멈출 수 없습니다. 브이원에 도달한 이후 브레이크를 작동시키면 활주로를 벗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기 때문인데요. 만약 이 속도를 초과한 후에 이상이 발견되었다면 무조건 이륙해야만 하고 공중에서 선회하다가 다시 착륙하는 것이 안전합니다.